점프를 해서 한 번의 기술을 보여주는 거 one make라고 그러는데, 점프를 하기 위한 도약대가 있잖아. 딱 올라가서 뻥 떠서 삼백육십 도를 돌고 착지를, 착지를 하는 키커에 대해서 한번 배워봅시다. 다시 오른쪽으로.
Pro and Beginner, First Winter, with Rom.
키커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basic air를 하도록 합시다. 어프로치에서는 무조건 몸이 다운이 돼야 됩니다. 니 끝을 바라보는 게 좋습니다. 어프로치를 지나서 자기가 랜딩할 곳, 이 어프로치에서는 몸이 서 있으면 안 돼요. 다운 상태로 마지막에 띄워주는 거죠. 그렇지.
펌핑하는 것 같아.
띄워줘서 다리를 접는 거죠. 상체가 먼저 올라가고 나중에 하체가 따라 올라가게 됩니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드디어 에어까지 왔네.
떨립니다. 멋있긴 하던데. 헉, 저기서 해야 되는구나.
역시 조그만 점프대가 제일 위험해. 어프로치가 되게 짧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연습하기엔 되게 좋은데, 기술 같은 거 하려고 했을 때 자세가 약간 흐트러질 수도 있어요. 천천히 자세를 숙였다가 올라가면서 몸을 이렇게 띄워줘야 돼요. 마지막에 어깨를 위로 이렇게 땅 띄워줘야 됩니다. 잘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프로치 그냥 가. 마지막에 땅 띄워지만 초보자 같은 경우는 천천히 조금 조금 일으켜주다가 마지막에 어깨를 위로. 어떻게 연습하는지.
멀리 여행을 떠나십니다. Bon voyage.
<laughs> 아, 그래요, 저기.
일단 앉아서 보기 되게 편해.
제이의 용도. <laughs>
어프로치 가서 천천히 넘어가는 식으로 연습 몇 번 합시다. 이 웨이브를 좀 느껴야 된다. 마지막에 이걸 살짝 더 띄워주는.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안 돼, 안 돼. 물어보지 마.
하나만 여쭤보면 안 돼요?
알았어.
몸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랜딩하지 않아요? 그게 어떻게 되는 건지 좀.
자, 이 웨이브 면에 항상 구십 도만 유지시켜주면 넘어지지 않는다고 그래. 여기서도 몸이 구십 도를 유지시켜주는 거야. 여기보다 여기가 높잖아. 그렇기 때문에 약간 몸이 처질 수 있지. 올라가면서 조금 조금씩 이동을 시켜주는 거야, 앞쪽으로. 마지막에 딱 위쪽으로 떠주는 거예요.
어...
착지를 할 때는 경사면이 이렇게 있잖아. 떨어진 면이랑 구십 도를 맞춰줘야지만 넘어지질 않는 거야. 그래서 몸이 앞쪽으로 숙여지는 거예요.
네. 뜰 때랑 착지할 때 둘 다 베이스 전체가 다 하는 거.
그렇지. 엣지가 들어가게 되면은 휘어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좋아. 올라가. 어?
어떡해.
오늘은 백 퍼센트 실패할 것 같아. 키커를 처음 진입하는 친구가 이 미터 갭을 넘어서 랜딩까지 하기에는 되게 힘들어요.
음.
그냥 여기서 살짝 뜨는 느낌만 오늘은 받는 거로 아마 교육을 끝내야 될 거예요.
처음 접할 때 웨이브 사람들이 되게 놀라기도 하겠네요.
웨이브가 많이 말려있으면 말려있을수록 위로 많이 솟구쳐 오르는, 웨이브가 좀 많이 없는 것은 이제 앞으로 날아가는, 슬로프 스타일은 약간 살짝 말아놓고 보드크로스 같이 앞으로 많이 날아갈 것은 그냥 앞으로 날아가게.
특성을 좀 파악을 하고
그렇지. 스피드로 날아가면서 위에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크게 다쳤을 때는 진짜 목숨까지 잃을 수 있는, 안전하게 작은 것부터 연습을 많이 해서 점점점 올라가는 게. 자, 좋아! 그냥 거기서 스트레이트 런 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안 되세요.
똑바로 가는 게 안 되나?
관리해본 거 얼마 만이에요?
오 년 전? <laughs> 무슨 짓이냐고 이거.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몸을 더 움츠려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속도가 더 많이 난다고. 그렇지. 자, 좋아. 빨리 올라가. 뛰어가. 거기서 활강! 그대로 가, 그대로 가.
<laughs>
제일 위험한 포인트로 하고 있어. 왜?
왜일까요?
살짝 toe edge를 넣으라니까?
겁은 안 나나 보네?
네, 지나가는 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laughs>
오! 오!
지금 잘했는데 몸이 너무 서 있었던 거지. 더 숙였다가 몸을 더 이렇게 세워야지.
할만, 할, 할지도?
순번을 기다려.
네.
<laughs> 넘어가는 것 자체는 어렵진 않은 거죠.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가 않는 거지.
큰 키커는 어느 정도까지 사이즈가 있어요?
십 미터짜리다 이십 미터짜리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국내에서 가장 큰 거는 십삼 미터에서 십팔 미터 사이. 저거는 한 이 미터밖에 안 되잖아. 입문용. 가는 거지. 점프하는 거지.
참 쉬워 보여요. 신기하다, 진짜. 그런 만큼 연습을 많이 하신 거겠죠? 대단하다. 김연아.
<laughs> 달라.
<laughs>
다르다고.
다시 낮추고!
오.
몸을 더 띄워야 돼!
못 낮추는 걸 까먹고 있었어요.
안 힘들어하네?
그러네요. 저도 저를 잘 모르겠어요. 우와! 짱이다, 짱이다. 작은 데서도 저런 게 가능하구나. 와, 저도 하고 싶어요.
쓰리 하고 싶대요.
이거부터 뛰어넘으라고! 몸을 띄워주는 느낌. 다시 낮춰! 왜? 어?
오!
좋아, 좋아! 너무 빨리 뛰었어. 마지막 부분에서 살짝 더 떠줘야지. 한 거지.
빨리 한 거예요?
그렇지. 자, 좋아.
네.
어, 또 신났는데?
<laughs> 진짜 예상을 할 수가 없다.
웨이브를 타는 느낌만 좀 알면은 위로 띄우는 느낌도 좀 더 알게 되는 거지. 스케이트보드를 좀 연습 많이 하고 스노보드를 접하게 되면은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다 올려 주저앉아버리니까 이제 다 걸려버린 거지.
아,
자세 앉았던 걸 그대로 유지하고 가야지. 살짝 팔 모아서 이렇게 띄워주는 게 좋아요. 다시 가. 보드도 가르쳐줘. 점프대도 다듬어줘. 왁싱도 해줘.
노예다, 노예. 아,
중심 자체가 너무 앞에 있다 보니까 점프가 안 되고 앞으로 이렇게 넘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라고. 정중앙 또는 오 점 오 대 사 점 오 정도 살짝 뒤로 갔다 약간 앞쪽으로 이동해주는. 좋아, 다시 올라가.
뛰는 맛이 좀 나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근데 무섭지 않네요. 재밌네요. 그걸 타봐서 그런가? 이렇게 된 거.
웨이브?
웨이브! 그런 거 아닐까요?
Good, good.
예.
오!
중심이 너무 뒤로 빠져 있었잖아. 올라가.
떴어, 떴어!
떴어요? 진짜요?
자연스럽게 뜨기 시작하는구나.
그렇지. 계속 타야 된다고.
어.
아니다, 이번 너무 빨랐잖아.
아.
야, 막 뛰어가는데 이제.
<laughs>
아, 느낌은 좋아하는데 소감이 어때요?
아.
재밌어요, 생각보다.
띄우잖아 이렇게. 그럼 다리를 이렇게 접어줘야지.
아.
그래야지 좀 더 높은 점프가 나옵니다. 플랫폼 떨어지면은 부상이 올 수가 있어요. 경사면에 무조건 떨어져야지 더 안전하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베이직이 잘 됐을 때 indy grab이나 뒤를 잡는 백 그랩, 앞을 잡는 mute, nose, tail grab 종류의 기술도 많이 연습을 하고 스핀 계열, 플립 계열, 내년에 슬로프 스타일 나갈 수 있어요. <laughs> 평창을 준비하자고, 평창! 좀 연습을 합시다. 자, 좋아!
라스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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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야, 한 번만 더 해!
그럴까요?
아.
뭐야, 연습해!
네, 나이스! 만세! 저거 영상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laughs>